시작하세요.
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십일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고흥 녹동 갑오징어낚시 나왔어요. 십일월 이십일, 십일월 중순 지나서 어, 선상 갑오징어 낚시는 아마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장비와 채비 일칠공 엠엘로드 전천후 로드입니다. 오 점 사 대 일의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베이트릴, 원줄 합사 일 호, 채비 왕눈이 리그 봉돌 십팔 호, 에기는 역시 낙다 에기입니다. 자, 어제 출항을 했는데, 어, 그나마 괜찮게 나왔다고 해요. 오늘 목표, 음, 사이즈, 신발짝 사이즈 한 다섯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어요. 마리수 목표는 없습니다. 화이팅! 물색 너무 좋아요. 아까 출항할 때 물색을 봤는데 너무 좋고, 어, 물때도, 에, 물이 잘 가는 물때. 근데 이번 물때가 약살이라, 아, 물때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어제 조황이 사이즈 좋은 녀석들, 뭐 장원이 스물다섯 마리라고 해요. 뭐 다 사이즈는 좋진 않겠지만, 네, 사이즈 좋은 녀석들 그래도 한 반절 정도는 나왔다고 하니까 오늘 저의 목표도, 아, 반, 몇 마리 잡든 반 이상은 사이즈 좋은 녀석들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십일월 말이 되고 십이월 초가 되면 갑오, 갑오징어들이 네, 먼바다로 슬슬 떠나겠죠. 수온이 떨어지면서 나올 때까지 다녀보겠습니다. 왔다 왔다. 이거 뭐야? <laughs> 거의 왔어요. <laughs> 어, 드랙이 안 풀려. 아이고야. <laughs> 헤이, 참. 아, 얘는 땡김 따라오고 작아서 오늘 쳤습니다. 항에서, 음, 좀 찍다가 이제 포인트 옮겼어요. 항 밖으로. 네, 항에서 나 배에서 한 마리 나왔네요. 저는 한 마리 개시했고, 이제 포인트 옮겼으니까 옮긴 포인트마다 갑오징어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사이즈 좋은 녀석들로. 네. 이제 겨울이에요, 겨울 여러분. 갑오징어가 이제 수온이 천천히 떨어지면 먼 바다로 떠나가겠죠. 그 전에 이제 잡아야죠. 네, 십이월 초까지만 나와도, 어, 괜찮은데, 네, 십이월 초면 당장, 아, 한 열흘 남았나? 아무튼 그때까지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심갑, 심갑을 가야죠. 이제 여기 내만권 시즌이 끝나면. 와엄마, 오호, 나 빼고 다 잘 잡아본디. 오호, 오늘도 저는 스타트가 늦어요. 뭐 입질이 없는 걸 어쩔 수 없죠. <laughs> 내가 제가 가는, 아니 제 채비가 가는 길에 갑오징어 없었을 뿐, 있으면 나온다, 안 나오면 네 손이 문제가 아니고 없는 거죠. 어, 왔다. 오케이. 아, 이번 포인트에서 한 마리 나왔네요. 오케이, 오케이. 사이즈는 고만고만 쬐깐합니다. 뭐야 이거? 오, 나이스. 쪽쪽 빨았어요. <laughs> 네, 나이스. 싹 채비를 드는데 쭉쭉. 너 잘했. 에라이. 아, 아, 미안합니다. 쭈꾸미였네요. 왔지? 그렇지. 아, 네, 거의 대가리 맞췄네요. 오오오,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그나마 양호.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신발짝. 어? 왔다. 그렇지. 나이스. 어우, 좋다. 아우, 좋아. 나이스. 왔다. 그렇지. 오우, 오우, 오, 오, 사이즈. 이 연타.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좋다. 우와, 그렇지. 오, 나이스. 요런 거, 여러분, 요런 거. 역광 때문에 잘 안 보이지만, 이런 사이즈 신발짝입니다. 대포. 에기가 구 센티미터거든요. 비교해보세요. 우와, 이런 거 잡으러 왔지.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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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웃자. 고만고만합니다. 이동. 어, 이동 많이 하시네. 뭐야, 너.
더블 히트? 아, 나 쭈꾸미가 아닌가? 어, 아니다, 아니다. 어, 나이스. 더블 히트. 어메, 어메, 어메. 지그시 붙어왔네요. 지금 포인트를, 어, 많이 찍어보고 있거든요. 근데 갑오징어 포인트겠죠, 물론. 예. 나오는 포인트에서는 따다닥 나오다가 또, 어, 간간히 나오다 그러고, 또 안 나오는 포인트에서는 또 전혀 이 반응이 없네요. 예, 항상 말씀드리지만 포인트 한번 흘릴 때마다 가비가 이렇게 나와주면 정말 좋죠. 네, 근데 안 나오는 포인트가 있었어요. 히트. 아, 죄송합니다. 쭈꾸미였네요. 학씨, 갑인 줄 알았네. <laughs> 손님고기죠. 어, 갑오징어 할 때 쭈꾸미는 별로입니다. 쭈꾸미 할 때 갑오징어는 좋지. 아이, 갑인 줄 알았네. 에이. 갑오징어가, 어, 포인트마다 나온 데가 있고 또 나오지 않는 데가 있어요. 사이즈는 아직 덜 익은 녀석들도 있고, 또 큰 녀석은 한 번씩 나올 때마다, 네, 탄성이 나오죠. 우와, 크다 이러면서. 오늘 목표 마리수 없습니다. 다만 신발자, 아, 대여섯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는데 우리는 사이즈를 골라 잡을 수 없으니까 입질 오는 대로 먹어보겠습니다. 그렇지. 오, 좋다. 에, 한번 쪽 빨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얘는 쭈꾸미가 아니죠. 꾹꾹 치니까. 오, 오, 좋다. 오, 좋다. 오, 좋아. 우리가 원하는 사이즈가 또 나왔네요, 여러분. 사이즈 good. 이거 에기가 구 센티미터니까 한번 가늠해 보세요, 크기를. 네, 사이즈 good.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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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렇지. 여러분 인사하려다가 히트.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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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 나온 거 싫어, 싫어한다 그랬지. 칵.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갑오징어 할 때 쭈꾸미 너 별로. 그 우리가 그러잖아요, 여러분. 허챔질도 액션이라고. 예, 그건 저도 부정할 수 없는 말인데, 저는 근데 허챔질을 최대한 줄이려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들었다가 놨다가 들 때 붙어 있을 때, 어, 무게감이 들, 걸, 그, 들잖아요. 그러면 가비가 붙었다고 확신되면 한 번 더 확인해 보거든요. 네, 그래도 허챔질 많이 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긴가민가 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헛챔질을 많이 줄이려고 노력하는 스타일입니다. 헛챔질이 여러분, 이게 입질이 이제 완전히 파악될 때도 있죠. 근데 가장 좋은 거 뭐 헛챔질 신경 쓰지 말고, 예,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이렇게 까는 게 좋습니다. 예. 까서 없으면 다시 내리면 되고, 내릴 때 또 액션이 들어가는 거고. 네. 아무튼 긴가민가 하다 무조건 챔질하는 게 좋습니다. 우와, 우와, 입질 좋았다. 와, 오늘 입질 중에 가장 좋았네요. 쪽쪽 빨았어요. 깜짝 챔질했죠. 입질이 너무 좋아서. 어우, 사이즈도 그나마. 자, 여러분, 이 녀석이 오늘 열 마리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마리수 목표 없어요. 네, 사이즈 좋은 녀석 나왔으면 좋겠어요. 더블 히트. 어제 평균, 이제 평균요. 평균 열네 마리니까 일단 평균은 잡아야 돼요. 열네 마리 이상. 네. 뭐, 장원도 있고, 뭐, 못 잡은 사람도 있겠지만 평균치가 열네 마리니까 열네 마리만 잡으면 일단 성공. 소강 상태가 있습니다, 여러분. 소강 상태가 있어요. 네, 포인트, 갑오징어 포인트 지금 흘리고 있는데, 음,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는 법인데 나왔으면 좋겠어요. 왔다. 그렇지. 어우, 간만에 히트. 입질 쭉쭉. 나이스. 으짜. 잘했어. 홀쭉해져 버렸네. 간만에 히트입니다. 이렇게 한 마리씩 나오면 좋죠, 여러분. 말할 것도 없이. 뭐야, 왔지? 어? 오, 나와버렸네. 다시 오니라. 다시 오면 안 되겠니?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그렇지. 다시 붙잡아줬어. 고맙다. 쭈꾸미만 아니면 좋겠지만 너의 정체는 뭐냐? 써! 써! 어이구, 가벼웠네요. 다행히. 아, 다시 잡아줘서 고마워. 네, 요놈이 아닐 수도 있어요.
와, 입질 좋았다. 와, 작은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작은 것 같아. <laughs> 어허, 이 계란이 요놈은 양심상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질 시원해요. 째까는 것들이 겁이 없어서. 어. 왔다. 그렇지. 나이스. 갑이 맞죠? 여기가 수심이 깊은, 깊네요. 우짜. 너의 정체는 갑이 맞죠? 오, 좋다. 좋다. 오, 예. 오! 사이즈 good. 어, 카메라에 먹물 튀어버렸다. 이제 갑이 포인트를, 모든 포인트를 하루 안에 다 찍어볼 수는 없으니까, 뭐 오늘 찍은 포인트에서 또 뭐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죠. 근데 또 내일은 또 다른 포인트 가서 찍어보면 똑같습니다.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고. 근데 중간중간 텀이 기니까, 네, 그렇습니다. 나올 듯 말 듯. 이봐 이봐, 뭐야 너. 어, 왔어요. 어, 한번 방금 못 먹었죠. 네, 히트. 쭈꾸미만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멱살을 딱 잡으면, 예, 다리를 딱 벌리죠. 아이, 예. 문꾸미. <laughs> 음, 다른 배들도 뭐 갑이 한데 뭐 쭈꾸미만 나온다고. 음, 쭈꾸미도 그렇게 잘 나오는 건 아니고 물이, 물때가 물때인 만큼. 어우, 바람이 터져버렸어요.
역시 배가 뭐 한 마리도 안 나왔는데 나오긴 나오구만.
네, 갑오징어가 다시 나오네요. 포인트를 찍고 찍고 그랬는데 쭈꾸미만 낱마리 나오다가 여기서 소황 상태를 깨고 갑오징어가 세 마리 나왔답니다. 저도 잡아야 되는데 오늘 포인트, 어, 히트. 포인트 많이 돌아다녔는데, 어, 아까도 말씀드렸죠. 갑이 포인트 안 나온 데도 있고 나온 데도 있고 그런데 대부분 쭈꾸미가 나왔어요. 네, 여기서 나오네요. 나이스. 왔지? 아, 또 쭈꾸미냐?
아, 쭈꾸미 같아요. 아닌가? 아, 쭈꾸미 같아. 가벼워. 학! 학시! 오케이. 너는 갑이겠지? 너는 갑이겠지. 갑이어야만 해. 어, 붙어볼라나? 채비가 배 밑으로, 어, 딸려 들어가서. 오케이, 나이스. 우와, 좋다. 아, 사이즈 좋네요, 여러분. 긴 소강 상태 끝에 쭈꾸미의 입질 끝에 사이즈 good. 네, 보이시죠? 에기가 구 센티미터입니다. 낙타 에기가 구 센티미터예요. 사이즈 비교해보세요. 나이스. 고마워. 아, 또 쭈꾸미 같아요. 오, 붙어붙다. <laughs> 붙어붙다. 쭈꾸미 붙어붙어. 에기만 좀 주라, 에기만. 나이스. 아이, 갑오징어. 오, 빠졌다, 빠졌다. 외매, 에기 갖고 가버렸다. <laughs> 에기 뜯겨버렸어요. 아이, 나쁜 놈아. 잠깐만요. 왔지? 아, 또 쭈꾸미인가요?
여기도 하나씩 올라오네요, 지금. 아까 일, 이에서 한 열, 열한 개 올라온 것 같은데. 오에서 안 나오고 사에서 나오지 마요.
저는 쭈꾸미 같아요. 그렇죠? 네, 방금 쭈꾸미 한, 한 마리 붙어갖고 에기 뜯겨버렸어.
갑오징어 하나씩 나와요. 나오니까 집중하세요.
에기 뜯겨버렸어. 아, 또 쭈꾸미냐? 또 쭈꾸미 같죠? 쭈쭈쭈쭈쭈. 쭈! 쭈쭈쭈쭈쭈. 십일월 이십일 고흥 녹동 갑오징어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 마리수 목표 없었는데요. 네, 오늘 마리수 목표 없었습니다. 오늘 저의 조과 갑오징어 열여섯 마리, 쭈꾸미 열 마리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마리수 목표는 없었는데 사이즈 좋은, 음, 신발짝에 준하는 녀석들, 아, 대여섯 마리가 목표였는데, 예, 얼추한 것 같아요. 네, 오늘 열여섯 마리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십일월 이십일 중순이 지났죠. 네, 작년과 재작년에 비교해보면 올해 갑오징어가 그나마 나와서 지금까지 이어지고 뭐 십이월 초까지는 나왔으면 좋겠어요. 사이즈 반반인 것 같아요. 좋은 녀석들은 좋고, 어, 중간 크기도 있고 작은 건 계란 사이즈까지 나옵니다. 네, 수온이 천천히 떨어지면 십이월 초, 길게는 중순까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리수 목표 없었는데 스무 마리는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못 잡았습니다. 그래도 만족하고 철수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일월 이십일 오늘도 저의 진실의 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마리 방생하고 열다섯 마리네요. 오늘 저의 조과 진실의 소쿠리입니다. 이쪽, 네, 사이즈 좋죠. 신발짝들. 그리고 이쪽 뭐 그나마 가을 갑오징어 사이즈에 아마 담배갑 정도. 네, 이런 녀석을, 아, 대여섯 마리나 거의 열 마리까지 잡으면 좋은데 뭐 안 나오는 걸 어떡하겠습니까? 오늘 저의 조과 진실의 소쿠리였습니다.